최후의 만찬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 이런 제목으로 오늘 고난주간 둘째 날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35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요즘 여러분들 봄인데 봄 날씨 같지 않고 여름 날씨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직 4월 초인데도 어떤 사람들은 반팔옷과 반팔바지를 입고 다니는 사람도 이렇게 심심치 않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지다 보니 음식물도 제대로 보관하지 않으면 맛이 잘 변하고 상한 것을 봅니다. 아침에 먹었던 음식인데도 냉장고에 넣어두지 않으면 점심이 지나고 저녁이 되면 금세 맛이 변해버려서 먹을 수가 없게 되는 경우도 왕왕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날씨가 더워져서 음식이 변하는 것처럼 변하는 것은 음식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사람들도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너무나 쉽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 본문에도 이렇게 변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제는 예수님의 돈궤를 맡았던 유다가 한 여인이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향유를 예수님께 부은 사건에 분개하면서 예수님을 노예 한 사람의 몸값인 은 30개, 약 120데나리온 정도 되는 그 값에 대제사장에게 넘겨주기로 하는, 그냥 예수님을 배신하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을 대제사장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넘겨서 죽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참 놀랍게 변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참으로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내내 예수님의 절대적 신뢰를 받았던 유다가 아닙니까? 예수님의 공동체에서 이렇게 재정까지 맡았던 그 유다가 이렇게 예수님을 죽음에까지 내몰 정도로 배신할 수 있나, 그렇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변하고 변절하고 배신하는 사람은 유다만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31절 이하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을 버릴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31절을 보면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분명히 예수님께서 이 나머지 제자들을 향해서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히 이 제자들 중에서도 베드로를 딱 집어서는 말씀하시기를 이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물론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는 자기가 결코 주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다른 사람들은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를 버리지 않겠다고 이렇게 부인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러한 베드로의 이 자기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했던 고백은 허무한 울림으로 끝이 나고 말지 않습니까? 정말 그렇습니다. 참으로 제자들에게서, 유다를 포함한 제자들에게서 보는 것처럼 사람들은 다 변절하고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숨 걸고 바뀌지 않겠다고 했던 베드로 같은 사람들조차도 바뀝니다. 그리고 또 사람이 변할 때는 유다를 통해 보는 것처럼 그냥 변하는 정도가 아니라 무섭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서로에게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참 신뢰를 주고 좀 변하지 않고 신실한 사람들로 이렇게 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변하지 않고 신실한 삶을 삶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이러한 신실함을 보고 힘을 얻고 또 소망을 얻는 그런 우리 반석이신 주님을 닮은 우리 모든 부르심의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좀 변하는 세상이지만 변하지 않는 주님을 믿는 제자답게 우리가 변절하지 않는 의리를 좀 지킬 줄 아는 우리가 되었으면 하는 소망을 가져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배신하고 바뀌는 제자들을 앞에 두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이런 그 제자들 앞에서 예식을 거행하십니다. 어떤 예식이죠? 예, 우리가 흔히 최후의 만찬이라고 부르는 만찬이라고 알고 있는 성찬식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도 이 성찬 예식을 했는데요. 성찬 예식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십자가 죽음을 상징하면서 그 죽음을 뜻하는 살을 찢김을 뜻하는 빵을 찢고 또 피 흘림을 의미하는 잔을 부어서 그 자신을 배신할 제자들과 이렇게 나누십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배신하고 떠날 제자들에게 그들의 배신과 변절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얼마나 그들을 사랑하시는가 하는 것을 이렇게 아주 그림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훗날 이 예수님을 배신하고 떠났던 제자들은 이 성찬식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자신들의 배신과 변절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자신들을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자신들의 죄를 속죄하시고 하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들의 잘못을 돌이키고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지 않습니까? 바라기는 우리도 오늘 이 고난주간 둘째 날에 주님이 베푸신 최후의 만찬, 그 성찬식에 담긴 의미들을 묵상하면서 죄도 많고 문제도 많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삼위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고 돌이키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베푸신 최후의 만찬, 이 최후의 만찬인 성찬 속에 담긴 은혜는 무엇일까요? 첫째는 그렇습니다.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우리 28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여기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성찬식을 통해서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대해서 가장 먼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이렇게 이루는 이 성찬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지금 자신을 고작 은 30개에 팔아넘기는 그 자신이 신뢰하셨던 제자 유다의 그 배신도 알고 계시고, 또 겨우 계집종 앞에서도 자신을 향하여 침뱉고 저주하며 모른다고 할 그 베드로의 배신도 알고 계시고, 또 자신을 버리고 자기들만 살려고 걸음아 날 살려라 하면서 도망가 버릴 제자들의 배신도 다 아셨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죄 많고 문제 많은 그런 제자들이란 걸 다 아시면서도 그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고 그들의 죄사함을 받게 하시기 위해서 자신이 이 지금 만찬 석상에서 성찬의 자리에서 그 빵을 찢고 부어지는 찢어지는 빵과 부어지는 잔처럼 자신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살을 찢고 피를 흘려 돌아가실 것이다 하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나 우리나 배은망덕하고 의리가 없고 쉽게 변하는 죄인임을 잘 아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배은망덕하고 의리 없고 쉽게 변하는 우리의 죄 문제를 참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 문제를 사해 주시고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출애굽 당시 히브리 백성들을 대신해서 죽임당했던 유월절 어린 양처럼 자신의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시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님의 죄사함의 은혜를 여러분 우리가 힘있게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온전하고 또 우리가 문제가 없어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자기를 내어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문제가 많고 우리는 여전히 배은망덕하고 의리도 없고 또 변하지도 않는 이렇게 주님이 원하시는 쪽으로 변하지도 않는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아시지만 우리의 죄 문제를 먼저 선행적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죄사함을 이렇게 허락하시고 또 그 우리를 속죄해 주시는 그 은혜가 은혜를 베푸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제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죄에서 해방되어서 주님의 자녀로서 또 주님의 백성으로서의 특권을 누리며 살게 하시는 것이 이 성찬에 담긴, 최후의 만찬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은혜를 받는 조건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이 은혜 베푸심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그 은혜를 기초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또 제3의 특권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주간에 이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 성찬의 최후의 만찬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 하면은 새 언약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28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여기에 보면 언약이라는 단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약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예수님 이 요한복음에 보면 이 언약이 새 언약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새 언약이 있다는 말은 옛 언약이 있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옛 언약은 언제 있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후에 그 시내산에서 모세의 중재를 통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바로 옛 언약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참 이렇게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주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을 잘 준행하겠노라고 주님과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그 언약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언약의 준수는 실패로 끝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렇게 열방 속으로 이렇게 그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흩어지고 맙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 언약은 이스라엘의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참 이 실패로 끝나는 것 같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이런 그들을 향해서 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성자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이 제사장이 되시고 또 예수님이 희생제물이 되셔서 이렇게 그 예수님이 이 언약을 집행하시고 이루시겠다고 하시면서 당신을 이렇게 내어주시는 사건이 바로 십자가이고 그 십자가를 지금 이 성찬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이 언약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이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언약의 준수의 주체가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면 이제는 이 새 언약에서는 이 모든 언약의 어떤 그 준수하는 분이 누구냐면 바로 희생제물이 되시기도 하고 또 제사장이 되시기도 하는 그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시고 또 스스로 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에게 새 언약을 세우시고 또 그 새 언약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주님께서 이 성찬을 통해 또 십자가를 통해 우리와 세우신 새 언약을 믿고 신뢰함으로 흔들리거나 주춤거리지 말고 힘차게 이 우리가 새 언약에 속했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더욱더 견고하게 힘차게 나아가는 이 고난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 우리 주님이 우리의 일을 위해 베풀어 주시고 세워주신 새 언약에 있구나 하는 것들을 붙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주님이 베풀어 주신 이 최후의 만찬인 이 성찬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새로운 소망이다 하는 것입니다. 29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참 사실 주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 보여주고 계시는 이 성찬을 최후의 만찬이다 우리가 흔히 부르는데요. 이 최후의 만찬이라고 부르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만찬은 최후의 만찬이 아니라 어쩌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우리가 먹고 마시게 될 그 만찬을 기다리게 하는 새로운 시작으로서의 만찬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최후의 만찬을 최후의 만찬이라고 부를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시작을 알리는 최초의 만찬, 처음 만찬이다 이렇게 불러야 되겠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그 고난 받으심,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이 고난주간에 주님의 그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시작되지 않습니까? 물론 하나님 나라는 구약에서부터 계속 시작되었습니다만은 예수님의 이런 오심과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승천하심을 통해서 본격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을 알리는 첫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이고 또 성령 부어주심과 교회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면 우리가 죽어서 가는 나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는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그냥 세상에서 그냥 살다가 죽으면 하나님 나라를 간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죽어서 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주님으로 모셔드렸을 때에 그 가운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또 아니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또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그 순간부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무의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것이고 우리 삶과 우리의 공동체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공부하는 일, 직장 다니는 일, 가정을 이루는 일, 이런 모든 일들이 그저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천국 갈 때까지 힘들지만 해야 되는 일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이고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세워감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소망을 가지고 또 그런 우리의 삶을 감당하고 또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은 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이 능력을 덧입을 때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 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기도를 통한 하나님 부어주시는 능력을 덧입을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주님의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은혜를 회복하고 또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는 그래서 그런 고난주간 저녁 기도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최후의 만찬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너무나 쉽게 변하고 변절하기 잘하는 우리 인간의 연약함, 제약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그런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통해서 성찬을 통해서 은혜를 부어주시는데 그런 은혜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첫째는 죄사함의 은혜요. 두 번째로는 이 새 언약, 이제 우리의 어떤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체가 되셔서 세워가시는 새 언약을 세워주시고 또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소망 가운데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도록 세워주시는 그런 이 은혜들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붙들면서 이 고난주간이 주님의 고난을 통해 주시는 주님의 이 죄사함과 또 소망을 우리가 붙드는 이 한 주간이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가 이 시간 이 말씀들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